여자의 귀 속에서 꿈틀거리는 뱀이 튀어나온다. 눈을 믿을 수 없는 광경에 자세히 줌인을 땡겨봐도 실제 뱀 한 마리가 여자의 귀를 파고 들어간 게 확실. 의사는 집게를 이용해 최대한 뱀을 뽑아내보려고 하지만 머리를 움직이며 저항하는 뱀 때문에 수술조차 쉽지 않은 상황이다. 인터넷에서 큰 논란을 불러일으킨 이 영상은 인도에서 촬영됐다고 알려져 있는데 대체 저 뱀이 어떻게 들어간 건지, 혹시 누군가가 강제로 쑤셔 넣은 것은 아닌지 시청자들은 전부 미스터리하다라는 반응을 보였다고. 안타깝게도 저 뱀을 시원하게 뽑아내는 장면까지는 찍히지 않았다는데 영상의 비주얼이 워낙 충격적이었던지라 당연히 이 영상은 주작 논란에 휩싸이고 말았는데, 하지만 놀랍게도 인간의 귀 속에 뱀 같은 흉악한 생물이 들어가는 사건은 정말 엄청나게 흔하다는 사실. 실제로 인터넷에서 어마어마하게 화제가 된 이 영상을 보면 환자의 귀 속에 살아있는 구더기가 빼곡하게 찬 모습을 볼 수 있다. 그 비주얼이 너무 끔찍해서 제대로 보여줄 수 없을 정도로 말이다. 살아있는 인간의 귀에 구더기가 이렇게 가득 차는 엽기적인 현상을 가리켜 일명 구더기증이라고 하는데, 이 증상은 위생 상태가 심각하게 나쁠 경우 파리가 인간의 귀에 알을 까면서 벌어지는 현상인데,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단순히 귀가 아니라 피부 아래나 입 안 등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곳에도 이 구더기증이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 물론 이런 충격적인 사건은 전부 다 해외에서 일어나는 일. 한국에 사는 우리들은 이런 황당한 일 따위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지만 방심하면 안 된다. 이런 사건은 우리나라에서도 이미 수도 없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 실제로 인터넷을 보면 귀 속에 바퀴벌레가 들어가는 바람에 요단강 건널 뻔했다라는 썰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걸 볼 수 있다. 인간의 귀는 아주 좁고 축축하기 때문에 좁고 축축한 곳을 좋아하는 이 벌레들이 아주 환장하고 달려든다고 하는데, 그래서 귀에 작은 곤충이 파고 들어가는 사건 사고가 생각보다 훨씬 자주 일어난다고. 그런데 이 바퀴벌레 같은 경우 녀석들이 귀 쪽으로 점점 더 깊숙이 들어가다가 고막을 공격할 수도 있고, 또 최악의 경우 귀에다가 알을 낳고 그 알이 부화, 귀 속에서 새끼 바퀴 수십 마리가 튀어나올 수도 있다고. 그래서 귀에 바퀴벌레가 들어가는 그 즉시 녀석들을 당장 끄집어내야만 한단다. 실제로 바퀴벌레의 공격은 꽤나 흔한 일인지 호주의 한 남자는 자다가 귀가 너무 아파서 일어나 보니 귀 속에서 대형 바퀴벌레가 등장. 심지어 이 녀석이 어찌나 거대했던지 이 남자는 귀 속을 심각하게 다쳐버려서 한동안 균형 감각을 잃어버릴 정도였다고. 하지만 바퀴벌레만 문제인 것도 아니다. 중국의 한 남자는 어느 날 귀가 너무 아파 병원을 찾았더니 웬 거미 한 마리가 자기 귀 속에다 거미줄을 뿌리고 집을 짓고 있다는 황당한 사실을 발견. 다행히 남자는 수술을 통해 거미줄을 제거했다지만 그대로 내버려뒀으면 거미 때문에 청각을 잃어버릴 수도 있었다고. 바퀴벌레와 거미 두 녀석 다 우리나라에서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생명체인데, 그렇다면 이런 사건이 우리 모두에게 일어날 수 있다는 뜻이 아닌가 싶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충격적인 사실은 바로 귀가 아닌 우리 몸 깊숙한 곳에서 뱀 못지않은 생명체들이 언제든 튀어나올 수 있다는 사실. 실제로 필리핀에 사는 한 17세 소녀는 그곳에서 살아있는 물고기가 튀어나오는 최악의 상황이 발생. 이 믿을 수 없는 사건은 이후 전 세계 뉴스에 등장하며 엄청난 논란이 되었는데 사건의 전말은 이랬다. 어느 날부터인가 극심한 복통에 시달리던 소녀. 그런데 문제는 그녀가 구역질, 배 팽창, 그리고 기타 등등까지 마치 임신 증상이랑 똑같은 증상을 계속해서 보여줬다는 것. 그런데 17살이라는 나이에 이런 심각한 증상을 보여줬으니 당연히 소녀의 부모님은 뒤집어지고 말았다는데 결국 병원으로 실려가 초음파 사진을 찍어보니 충격적이게도 그녀의 뱃속에서는 아이가 아니라 웬 처음 보는 물고기가 떡하고 등장, 병원을 충격의 도가니 속으로 몰아넣었다고 한다. 확실히 이 장면을 직접 두 눈으로 목격한 의사들은 기절하고도 남았을 것 같다. 물고기가 대체 왜 그녀의 뱃속에서 튀어나온 건지 그 사실은 정확히 드러나지 않았다지만 병원 의사들은 대부분 강가에서 소변을 보다가 물고기의 새끼가 우연히 뱃속으로 들어갔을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다행히 소녀는 수술로 물고기도 제거하고 임신 아니냐라고 경악하던 부모님의 오해도 동시에 제거했다고 하니 그래도 이 사건만큼은 나름 해피엔딩이었던 것 같다. 그러나 여기서 진짜 문제는 살아있는 생물만큼이나 문제가 되는 식물. 왜냐하면 실제로 몸속에서 식물이 자라는 정신나간 사건이 실제로 발생했기 때문. 옛날에 수박씨를 통째로 먹으면 배에서 수박이 자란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 추억 속 썰이 현실판 악몽으로 벌어진 셈. 러시아에 살고 있는 아르톰 시도르킨. 2009년 자꾸만 심해지는 가슴 통증을 느끼던 그는 참지 못하고 병원을 방문, 진찰을 받아보게 되었는데 병원에서 찍은 엑스레이 사진에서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발생했으니 바로 그의 폐 깊숙한 곳에서 5cm짜리 전나무를 발견한 것. 실제로 이 전나무는 폐의 뿌리까지 내리고 아주 파랗게 자라고 있었다는데 이 폐를 직접 관찰한 의사조차 이런 광경은 처음 본다, 정말 믿을 수 없다라는 코멘트를 남겼다고. 대체 어떻게 살아있는 전나무가 남자의 폐를 뚫고 들어갈 수 있었던 건지는 전 세계 전문가들조차 밝혀낼 수 없었다고. 다만 남자가 나무를 조사하는 일을 하고 있었기에 나무의 씨앗이 남자의 코를 타고 폐까지 들어가 천천히 자라기 시작한 게 아니냐라는 가설이 제기되었다고. 하지만 전문가들은 나무가 자라나려면 물과 햇빛이 필요한데 어두컴컴한 폐 속에서 어떻게 햇빛을 받을 수 있었겠냐라는 이유로 이 가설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고 한다. 아무튼 이처럼 미스테리 그 자체인 사건이기에 현재 러시아에서는 그의 폐를 일부 잘라내어 연구용으로 보관하고 있다고. 그런가 하면 미국 매사추세츠에서는 폐 깊은 곳에서 무려 완두콩이 발견된 남자가 있었다. 그 주인공은 론.
교사 출신의 론은 어느 날 기침이 심하게 나는 바람에 병원을 찾았다고 한다. 진찰 결과 그는 폐암 판정을 받았고 평소에도 담배를 워낙 많이 피우던 론이었기에 결국 올게 왔구나라고 생각, 그는 수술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정작 수술을 하려고 폐를 열어보니 황당한 장면이 펼쳐졌다. 폐에 꽂혀서 파릇파릇하게 자라나고 있는 완두콩이 발견되었던 것. 폐암을 수술하려고 준비 중이던 의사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고 서둘러 폐에서 이 완두콩을 제거했다고 하는데, 여기서 놀라운 건 이 콩 녀석을 제거했더니 론의 폐암 증상은 싹 사라졌다는 사실. 대체 완두콩이 저기서 왜 자라나고 있었는지는 지금까지도 미스터리라고 하지만 어쨌든 론이 건강해졌다고 하니 이것도 확실히 해피엔딩 아닐까 싶다. 오늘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 나도 모르는 사이 내 몸에서 대체 무언가가 자라고 있지는 않을지 갑자기 급격하게 찝찝해지기 시작한다. 일반적으로 인간의 몸에는 귓구멍 그리고 콧구멍 등 총 9개의 구멍이 뚫려 있다고 한다. 이 구멍으로 우리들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수많은 일을 해내곤 하지만 곤충부터 물고기까지 상상도 못한 생명체들이 오히려 이 구멍으로 파고 들어올 수도 있다는 사실이 소름 그 자체 아닐까 싶다. 뚫린 구멍을 다 막고 다닐 수도 없고 우리 인간의 몸은 확실히 너무 비효율적이다. 자, 오늘도 무자비하게 동심을 파괴해봤다. 재미있는 영상을 보고 알아두면 쓸데있는 유익한 지식까지 얻고 싶다면 구독 한 번씩 싹 누르고 동심을 박살내고 싶은 친구에게 바로 공유해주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아디오스.